나 쟤랑 비슷하게 돈 쓰고 다니는 것 같은데 쟤는 어떻게 그렇게 저축을 잘하지? 혹시 이런 생각 드는 친구 있으신가요? 비밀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미 약 오십만 원을 할인받았고 제 소비 일 년 기준으로 하면 이백만 원 세이브 하거든요. 제가 유튜버라서 유튜버 할인 뭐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이 할인 받을 수 있어요. 지역화폐, 온누리상품권 되게 애매하게 대충 알고 계신 분들 많은데 이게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시장에서만 쓸 수 있다는 아주 큰 오해가 있는데
유화정, 메가커피, 투썸, 파리바게뜨, 서브웨이, 오렌즈, 성심당 같은
우리 엠지들이 많이 가는 곳도 해당이 되니까 한번 잘 알아보셔야겠죠? 대박적인 프로모션도 있기 때문에 이제는 꼭 제대로 알아보시는 게 좋은데요. 이거를 쓰고 안 쓴 사람의 저축이 확 차이가 날 텐데 제가 이천이십오 년 버전으로 싹 정리해드릴 테니까 십 분만 투자해서 평소랑 똑같이 쓰면서도 저축은 더 해보시길 바랄게요. 도대체 뭐가 좋은 거냐면요. 오늘 말씀드릴 서울사랑상품권은 통상 오에서 칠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고 온누리상품권은 원래 십 퍼센트만 할인이었거든요. 그런데 구월까지 십 퍼센트 환급 프로모션이 추가로 생기면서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미친 시기예요. 게다가 내 카드 혜택까지 그대로 챙길 수 있어서 완전 플러스거든요. 우리 식당도 보면 천 원, 이천 원 차이로 기본 메뉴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메뉴를 먹을 수 있잖아요. 평소에 김치볶음밥을 드셨다면 이젠 참치김치볶음밥이나 계란 후라이 얹은 김치볶음밥을 선택할 수 있는 거죠. 활용했을 때 단순 식사의 질이 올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영역에서 할인이 되기 때문에 같은 소비를 해도 저축을 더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물가가 올랐는데 할인율 적용하면은 어? 이거 저축도 오히려 더 되는 럭키비키 구조거든요. 아니 그럼 뿅글이 이런 걸 왜 해주는 건가요? 결국 이런 상품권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발행하는 전통시장 및 상점가 전용 상품권이에요. 정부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해야 하는 중요한 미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사실 계속 생기는 거예요. 왜 임시공휴일도 막 갑자기 일주일 남기고 냅다 지정을 해버리잖아요. 좀 미리 말해주면 너무 좋을 텐데 그런 이유가 해외 나가지 말고 국내에서 돈 쓰게 하려고 의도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이런 맥락을 알고 있으면 좋은 게 어, 좀 사기 아니야? 좀 불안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나라에서 하는 거고요. 어차피 나라에서 쓰겠다고 이미 결정을 한 돈이거든요. 우리 세금으로. 그럼 잘 받아서 써야죠. 지역경제 활성화시키는 좋은 일에 동참하는 거기도 하고요. 온누리 상품권은 시장에서만 활용 가능하잖아요. 오해실게요, 여러분. 진짜 큰 오해고요. 시장은 당연히 되지만 로데오 거리가 치트키예요. 지금 여기 보이는 브랜드들이 온누리 상품권으로 가능한 로데오 거리에 있는 상점인데요. 이렇게 음식점뿐 아니라 약국, 미용실, 만화카페처럼 우리가 잘 가는 곳들도 꽤 많아요. 말씀드렸듯 온누리 상품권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하겠다는 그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권 활성화 구역으로 지정된 로데오 거리에 있는 상점들도 사용이 가능한 거예요. 또 저는 시력이 안 좋아서 오렌지에 이런 one day 렌즈를 꼭 사서 껴요. 제가 양쪽 시력이 달라서 한 달치를 사면 육만 팔천 원이에요. 그런데 저는 오만 사천 원에 사거든요. 일 년이면 렌즈 값으로만 약 십칠만 원을 절약하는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알겠죠? 그런데 우리가 어떤 상점이 온누리 상품권 적용되는지 잘 찾기 어렵잖아요. 가맹점 찾을 때 꿀팁이 있어요. 뿅글이 채널 보고 어, 온누리 상품권 한번 써봐야지 하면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시잖아요. 완전 실망하실 거예요. 피씨는 종이 상품권 기준으로 검색이 돼요. 근데 맨 처음에 나왔던 게 종이였고 종이는 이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같은 할인율도 안 나오고요. 편리함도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이 훨씬 편해요. 그래서 디지털 온누리 앱에서 가맹점 찾는 게 훨씬 더 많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네이버 지도처럼 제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주변에 사용 가능한 사용처들이 보여요. 목동 부근만 봐도 이렇게 사용처가 많죠. 세팅하고 사용하는 방법도 너무 쉬운데요. 디지털 온누리 어플을 설치를 하고요. 절차에 따라서 계좌 등록을 하세요. 그리고 내가 쓸 만큼 충전하면 되거든요. 저는 삼십만 원 충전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선할인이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제가 이십칠만 원만 내면 삼십만 원을 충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쓰냐, 앱에서 카드 등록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온누리의 치트키죠. 여러분들이 실제로 쓰는 카드가 있을 거잖아요. 그걸 등록해요. 아까 그리고 저희 충전한 금액 있었죠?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에서 여러분이 등록한 그 카드로 결제하면 끝이에요. 온누리로 결제될까요? 아, 저 온누리로 쓸게요. 이런 이야기 사장님한테 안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충전을 잘 했고 카드 등록도 잘 해놨으면 그냥 카드 긁으면 돼요. 온누리 잔액 빠져나가고요. 카드 혜택도 카드 혜택대로 받습니다. 보통 신용카드는 전월 실적 인정 금액이 있잖아요. 이런 상품권은 전월 실적 인정에서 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온누리 상품권은 실적으로도 인정되기 때문에 더욱 안 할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프로모션이 있다고 했잖아요. 기존 혜택이었던 구매 할인 십 퍼센트에 더해서 이제 환급 십 퍼센트까지 들어가서 총 이십 퍼센트의 혜택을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정부가 올해 일조 사천억 원 넘게 온누리 상품권 환급에 쓰겠다고 말을 했었어요. 정부가 돈 쓰기로 한 거 나 해당되는데 안 찾아서 안 받으면 나만 손해. 행사는 일주일 단위로 업데이트가 되는데요. 일요일부터 그 다음 주 토요일까지 온누리 사용 결제액이 일만 원 넘으면요. 최대 십 퍼센트 환급이 됩니다. 일주일 동안 일만 원 쓰면 천 원, 십만 원 쓰면 만 원이고요. 주차별로 이만 원까지가 최대 환급 한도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이십만 원 이내로 온누리 쓰시는 게 가장 좋긴 해요. 사실 한 달이면 팔십만 원이 max인 거잖아요. 한도는 충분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혹시 나는 뭐 이 인 가구라서 한도가 좀 부족하다, 난 소비가 조금 더 많다라고 하시면은 아내랑 남편이랑 각자 명의로 쓰는 것도 가능하고 그렇게 쓰면 두 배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행사 일정이 나오는데 어플을 통해서 매달 확인하실 수 있고요. 구월까지 매주 진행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매주 행사일 종료 다음 주부터 앱 내에 선물로 환급이 들어가요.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 선물하기 등록 필수이니까 요것만 잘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온누리 상품권의 메인은 전통시장이 맞죠. 시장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소득공제 혜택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들어가니까 할인에 소득공제까지 진짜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연말정산에서 소득공제가 우리한테 얼마나 중요한지는 여기 띄워드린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온누리 상품권이 전국 단위로 쓸 수 있어요. 정말 유명한 각 지역 맛집 있죠. 만석닭강정, 성심당, 뭐 부산 고래사 어묵 이런 거 다 온누리 가맹점이에요. 요즘 날씨 너무 좋아지지 않았어요, 뿅아리들? 온누리 가맹점 잘 검색해서 날 좋은 날 힐링도 하고 할인도 받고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서울사랑 상품권인데요. 서울시가 발행하는 모바일 지역 화폐예요. 서울시 가맹점에서 쓸 수 있는데 그럼 서울 사람만 쓸 수 있냐? 그건 아닙니다. 소비만 서울에서 한다면 누구나 구매해서 쓸 수 있는데요. 각 지역마다 지역 화폐가 있어서 그 지역 여행 갈 때 지역 화폐 알아보시는 것도 여행비 아끼는 꿀팁이거든요. 오늘은 서울 말씀드릴게요. 서울페이 플러스 앱 설치해서 안내되는 절차에 따라서 이제 계좌 등록하시고요. 서울사랑 상품권은 상품권 금액에서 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삼십만 원 상품권을 구매하겠다 하면은 이십팔만 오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거죠. 온누리랑 비교했을 때는 좀 작다고 느낄 수 있는데 지금 눈이 너무 높아지신 거예요. 제가 처음부터 너무 강을 말해버려가지고. 근데 잊지 말으셔야 될 게 오 퍼센트도 진짜 크다는 거. 하늘에서 일 원 한 푼 안 떨어지죠. 기본이 오 퍼센트인데 이 퍼센트를 추가로 payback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구마다 또 다르기 때문에 적혀있는 걸 보셔야 알 것 같고요. 여기 그 지역명이 적혀있는 거는 각 구에서만 쓸 수 있는 상품권인데요. 그렇기에 뭐가 제일 인기가 많을까요? 서울사랑 상품권 광역이 제일 인기가 많겠죠. 왜냐면 서울시 어디에서나 쓸 수 있으니까요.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제일 빨리 마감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어플에서 보면 발행 일정에 대한 안내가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십오 퍼센트 할인되는 땡겨요 상품권은 온라인 배달 어플을 통해서 배달 주문할 수 있는 건데요. 비교적 저렴하게 배달 음식을 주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여기에도 돈을 되게 많이 태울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써보고 정말 유용하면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서울사랑 상품권은 계좌나 카드로 구매가 가능한데 카드로 구매해버리면 환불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활용도 어떨지 아직 잘 모르잖아요. 계좌로 일단 먼저 충전을 해놓으시고 써보면서 아 이거 나랑 잘 맞다, 잘 쓰겠다 이런 판단을 해보신 뒤에 카드로 편하게 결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개인 월 기준 구매 한도는 월 삼십만 원이고요. 월 선물 수령 한도는 백만 원이에요. 사용할 때는 온누리처럼 쓰는 카드로 결제하는 건 아니고요. 오프라인 매장에서 간편 결제하는 느낌이에요. 아시죠? 막 카카오페이 간편 결제 막 이런 거 해보셨잖아요. 매장에 있는 그 큐알코드 이렇게 스캔을 해서 결제를 하거나 내가 어플에서 가지고 있는 큐알코드를 보여주면 되는 형식이고요. 확실한 장점이 있죠. 오 퍼센트 할인도 물론 너무 좋아요. 근데 온누리 상품권이랑 비교를 했을 때 확실한 장점은 가맹점 수라고 할 수 있어요.
서울페이 플러스 앱 내에서 가맹점 찾기를 하면 이렇게 많은 가맹점이 나오는데요. 확실히 많죠. 여기서 조회하셔도 되고요. 동네 마트, 전통시장, 음식점, 카페는 물론이고요. 미용실이나 네일샵 같은 업종, 그리고 한의원에서도 쓸 수 있다고 해요. 저는 동물병원 갈 때나 치과 갈 때도 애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서울사랑상품권의 사용 금액은 연말을 정산할 때 삼십 퍼센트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삼십 퍼센트도 진짜 큰 거거든요. 요거 따로 연말정산할 때 신청 안 해도 되고 자동으로 이렇게 넘어가요. 약간의 절세 혜택도 받고 할인도 받고 완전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 저는 너무너무 좋은 제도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희 회사 팀원분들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아 그냥 시장 아니냐, 나는 귀찮다, 뭐 내 카드 혜택도 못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걸 보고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고, 여기에 돈을 많이 태운다는 기사를 보고서 제가 우리 뿅아리들이 좋은 거 다 가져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렇게 영상으로 가져왔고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